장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로또 사고 마트 장 보고 그리고 또 뭐 했냐, 산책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마트 장 봤는데 16,500원 나왔습니다. 오늘 돈벌이는 10원도 못 벌었는데 16,500원을 썼습니다. 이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식은 떨어지고, 허허이 참말로 수입이 있어야 지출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바람이 조금씩 불군요. 해가 질려가니까. 아니, 굴소스가 내가 먹던 게 없습니다. 이금희 굴소스가 맛있는데, 아 참, 어쩔 수 없이 싼 거 청정원 거 샀습니다. 다시다도 해물 다시다 있었으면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산책을 했군요. 아, 힘드네, 힘들어. 달 떴습니다. 달. 반달에서 조금 더 찬, 더 기울어진 반달. 보기엔 저렇게 가까운데 엄청 멀지 않습니까?
아하, 일일이야, 일일이리리리, 내가 돌아간다. 일일이리리리리리야. 아, 아. 나의 길을 가로막지 마시오. 비키시오. 열려라 참깨. 그렇지. 아이고, 힘드네, 힘들어. 이제 나이 먹었긴 먹었나 봅니다. 왕복 40분 거리도 걷기 힘드네요. 아니, 맨날 집에만 있었으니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인생 어떻게 산 겁니까? 아, 인생 후반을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로또가 돼야 될 텐데 로또가 될 리는 없고 맨날 저희 할아버지한테 빕니다. 저희 할아버지가 꿈에 나오면 엄청 좋거든요. 근데 요즘에 안 나옵니다. 속상해, 속상해. 우리 할아버지가 한 번씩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휴. 아이고, 힘들어, 힘들다. 다 왔는데 거의 다. 이 근처도 빈집 있습니다. 이 집도 마음에 들고, 여기는 전기차 충전기도 갖춰놨습니다. 저거 보이지 않습니까? 노란 거 전기차 충전기. 여긴 태양광도 있네요. 오, 야, 잘 해놨네.
아이고. 골목길. 아직 퇴근 시간 아닌가? 사람들 안 보이지? 진짜 하늘 맑다. 가을 하늘 같은데. 내 인생도 저렇게 맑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흐림. 날씨로 표현해보면 초년기 때는 대체적으로 맑음, 중년기 때는 완전 흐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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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오고 눈 오고 태풍 치고 난리 남. 그 다음에 노년기는 아닌데 후반전은 약간 흐림. 좋은 것도 있습니다. 제 꿈이 원래 백수였습니다. 백수. 근데 돈 있는 백수였는데 절반만 이루어졌습니다. 돈 없는 백수가 돼버렸습니다. 이제 문 열었네. 준비위원회 사무실. 재개발 사무실 생겼네. 큰일 났습니다. 이사 가면 또 어디서 살아야 됩니까? 에? 무조건 차 팔고 집을 이사해야겠군요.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다 왔습니다. 이번 주도 로또 1등 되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리하고 촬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이거 참 장 보는 것도 힘들군요. 불 켜고. 아이고 힘들어. 무거운 막걸리부터 넣겠습니다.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어디로 도망가냐? 다음엔 굴소스, 굴소스도 냉장고에 넣어놔야 된다면서요. 밀가루도 냉장고에 들어가시고 다 했군요. 끝! 이번 주도 로또 1등 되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세금 떼고 1등 25 화이팅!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끝!